안녕하세요, 해피레인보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찐따가 달라졌어요. 2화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너무 오랜만이죠. 일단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원래는 밥 먹고 하는 건데 밥 먹고 난 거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을 먹고 난 후 선생님이 오셨다. 얘들아, 이제 집에 가라지? 짐 싸렴. 네. 책상 뒤로 밀고. 네. 자, 인사하자. 얘가 회장이에요. 예. 양이된다. 이 구름이. 얘 시작에 누르고, 얘는 양이고, 얘는 쿠키고, 얘는 몰랑이는 쿠키고, 얘는 구름이라는 거. 구름이가 회장이에요. 차렷, 열중쉬어, 차렷, 선생님께 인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다른 길로 새지 말고 곧장 집으로 가렴. 네. 오늘 하굣길은 무사히 갔지만 다음날 아침이 너무 너무 두렵다. 오늘은 체험학습 하는 날이라서 오늘은 차를 타고 가야 됐었다. 벌써 갖가지 체험을 하고 난 후 차를 타고 집으로 온 뒤 양이네 집에서 놀았다. 야, 얘들아 빨리 와. 진짜 나 부른 거야? 야, 불렀지. 안 그러면 네가 왜 안 불렸겠냐? 아, 이렇게 할게요. 불렀겠냐? 흔들린 거 죄송합니다. 손캡이라서. 그렇긴 하지. 나왔어. 구름아 안녕.
나도 왔어. 아, 룰루야 왔니? 오늘은 파자마 파티를 할 거야. 와, 파자마 파티? 좋겠다. 너네들 파자마 파티 할 수 있어? 나는 당근이지. 나도 할 수 있어. 나는, 물어보고 있게. 너는 핸드폰 없지? 오. 속마음입니다. 사실 있는데 말하기가 좀 두려워. 아, 핸드폰 없구나? 내가 빌려줄게. 알겠어. 자, 여기 있어. 고마워. 이 속마음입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잘 따라주지? 잘해주지? 일단 걸었어요? 띠디디디 띵 띵. 여보세요? 엄마, 왜? 오늘 금요일이잖아. 응. 오늘 내 학교 친구가, 응, 파자마 파티 한다고 같이 놀자고 하는데 어떡해? 우리 집, 니네 집, 일단 집에 와서 짐 싸고 와. 짐 싸고 가. 알겠어, 엄마. 응, 끊어. 네. 가도 된다고 했어. 근데 짐 싸고 와야 해. 그래. 짐 싸고 와. 근데 여러분, 이 드라마는 꽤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 애들이 이제 각자의 짐을 싸고 온 후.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오지? 아, 미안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 나 짐 좀 빨리 싸느려고 했는데 너희들이랑 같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래. 여기 앉아있어. 응. 이게 짐입니다. 두 번째로 왔어요. 룰루는 짐이 엄청 많아요. 으아, 으아. 왜 이렇게 짐을 많이 갖고 왔어? 나도 뭐 너희들이랑 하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아, 그래, 여기 앉아있어. 알겠어.
마지막으로 쿠키 왜 이렇게 안 오지? 근데 얘 속마음입니다. 일단은 얘를 나쁜 점만 생각하지 말고 좋은 점을 알아가지고 같이 친해져 보는 거다. 한번 쿠키랑 한번 친해져 볼까? 근데 지금 잡음이 날 수도 있어요. 쿠키가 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얘들아. <laughs> 나 왔어. 아, 왜 이렇게 짐 많이 갖고 왔어? 아, 내 짐이 원래 이렇게 많아. 내가 갖고 싶은 거는 뭐든지 다 가져오거든. 아, 그렇구나. 여기 앉아. 롤로 앞에. 응, 알았어. 자, 얘들아, 다 모였지? 응. 이제 우리 파자마 파티 시작하자. 응, 그러자. 일단은 내가 너희들한테 줄 게 있어. 아, 뭔데? 너 요새 한 팩에 100만 원짜리 하는 그 카드 있잖아. 아, 그 바코드 있는 그 카드? 맞아. 그 카드 엄청 비싸던데? 너희들한테 한 장씩 주려고. 한 팩씩 주려고. 아, 고마워. 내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 나도. 나도. 그래. 일단은 너희들한테 한 팩씩 줄게. 네, 근데 여기에서 그 팩에는 그 색깔, 옷은 똑같이 색깔만 다른 게 있는데요. 요걸로 짝을 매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애들이 다 뜯고 왔습니다. 얘들아, 여기에선 옷은 똑같지만 색이 다른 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우리 짝을 정하도록 하자. 일단 뜯어봤는데 너희들 뭐 나왔니? 나는 요런 게 나왔어. 나는 요런 게 나왔어. 그러면 너희들이 짝이네. 나는 여기 나왔는데 정말 귀여워. 나는 뭐가 나왔을까? 나 이거 나왔어. 아, 그래? 우리 둘이 짝이네. 앞으로 잘 지내보자. 얘가 두근거렸어요. 얘 깜짝 놀랐어요. 얘가 친하게 지내주는 것만으로도 좀 고맙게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 카드로 자신의 옷을 갈아입을 수 있다고 할게요. 자, 얘들아, 이 카드는 평범한 카드가 아니야. 어? 진짜? 이 카드는 우리가 직접 이 카드 안에 있는 옷을 입을 수 있어. 어, 그래? 하지만 그 관문을 통과해야 돼. 그 공간을 통과해야 돼. 뭔가? 아, 너 지금 옆에 있는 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얘 짐인데, 얘 짐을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잠시만요. 네, 이걸로 할게요. 지금 10분인데 빨리 할게요. 이 수첩 같은 거에다가 넣으면 이 옷으로 우리가 입어준대. 근데 실제로 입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카드만 넣어가지고 변신한다는 그냥 그런 거예요. 얘네들 옷들 다 없어요. 이런 옷. 한번 나 먼저 한번 해볼게. 응, 그래, 진짜, 진짜 보고 싶다. 그래, 내가 한번 해볼게. 그래, 한번 해봐. 잠시만요. 와, 포도 냄새 난다. 응, 그러게. 자, 이제 뿅. 아, 내가 변했어. 2, 3부에서 봬요. 3부에서 봬요. 뿅.